조졌다.
조진 김에 반란이나 하죠.
좋은데요?
어, 가드를 조지면 되지.
<laughs> 죽기 싫어.
그분을 믿는 자는 끌려가. 에? 이제 이쪽은 구륙인데?
아,
아니 근데 구륙이가 혼자 다닐 리가 없지.
구르기 원래 혼자 다니지 않나?
마니기레 니기레 니기레 바치 마딱따라고띠 마콩트로방테.
쟤 못생겨서 같이 다녀주는 친구 없을 텐데.
니마 니마 이거 드세요.
오, 뭐야.
어, thank you thank you.
뛰어! 살고 싶어.
가드님들.
Run away, run away.
야이씨.
문을 닫았어. 뒤에 버렸어. 뒤에 사람들을. 도망가자. 문 닫았어요.
야, 수류탄 누구야?
도망가면 돼 이제. 뒤에 다 버렸어.
야, 우리 카드 없어, 카드 없어, 카드 없어, 카드 없어.
도망가.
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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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기싸바.
나갈 카드가 없는데요 근데?
뒤져버리지 뭐.
어, 가드님 구육구육구육.
오케이 오케이.
직진하면 일단 구일사고 무기고를 과학자가 턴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는.
사고 사고 소리.
네, 왼쪽으로 가면 에베사구. 어. 아, 카드 없는데? 누구인가? 간 거야? 댕댕인데? 아무리 봐도 댕댕이잖아. 가드가 죽었어요.
조용히 해. 댕댕이 있어.
구일사에서 가드가 죽었어요.
댕댕이 있다고 댕댕이.
아니야, 난 비굴하게 죽지 않겠어.
어차피 사구 좀비 있어. 걸어봤자 의미 없어. 뛰어 뛰어. 요 앞에 구일사에 가드가 들어갔거든요?
반대쪽에 카드 있지 않나? 근데 우리 왜 이렇게 대놓고 싸돌아다니는데 모르나봐.
어이 죄수님 피 왜 그래?
누구세요? 에? 아.
가드님 저 돌아왔어요. 가드님. 뭐야 왜 가드가 없어졌어?
가드.
가드 없어.
요? 저거?
죄수님 이거 챙기고 빨리 도망가.
도망을 어떻게 가요? 밖에 댕댕이가 총질하는데.
이거 총알이 없는데 어떻게 해요?
나도 좀 꺼내줘.
총알이 없으니까 레일건을 만들면 총알이 생기겠죠?
나도 좀 꺼내줘. 나 카드가 없어.
아, 진짜 거기 소음공해 항의합니다.
우휴, 과학자라도 못 잡아버리.
눈, 눈 깔아요 여러분.
어, 존나 많이 긁었다. 아, 왜, 왜 열어, 왜 열어?
두 개나 튀기는 그 문 열어야 될 것 같은데 잠만.
아니 레일건 더 남은 줄 알고 돌렸는데 어쩔 수 없어요. 강화 돌려.
문을 문을 어
어쩔 수 없어. 우린 죽을 목숨이야.
생생머리 튀긴다고.
엔티에프님, 엔티에프님 여기 레일건도 챙겨가요.
난데 이거는 그대로 있거든요.
엔티에프님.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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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니
레일건 저한테 줘요.
잠깐만요. 사구가, 아 잠깐만, 그걸 해버리면 어떡해.
와봐 이씨.
어, 어, 죄, 죄수님들. 분명 내 옆에 친구들이 많았는데.
사고 체력 일, 사고 체력 사십사, 사십사.
어디에요? 바로 꼬라 박는다. 어디에요? 어디야?
댕댕이 핵방. 이십칠, 이십칠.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안 맞겠지? 무전기 하나 챙겨서. 님들 댕댕이 핵방이래요. 핵방. 저 레일건 갖고 가는 중.
님 죄수 아니에요?
맞아요, 죄수. 저랑 같이 있던 엔티에프들이 탱탱볼에 죽었어요. 사구랑 같이.
죄수 더 남았.
저 레일건 레일건 저 마지막 죄수 이걸로 그냥 꼬라박고 갈게요. 가자 댕댕이 마지막.
가자 가자.
혼자 먼저 가. 나 레일건에 가서 죽기 싫어.
야 이거 죽여. 야 죽여 죽여.
가자 가자. 댕댕이 죽이러 갔다 올게요. 오지마. 나에게 갈려. 다 비켜봐요. 혼자 꼬라박고 올게. 갔다 올게.
내가 여기서 뒤에서 거시기할게. 들어가 들어가. 맞냐? 맞냐?
아.
어!
오.
죄수 걸 뺏어서 당신들이
왜 저렇게 사셨어요?
그러게요. 저 왜 살았어요?
죽은 줄 알고 묵념.
아, 레임 없어 그럼 이제 우리.
아 힘으로 밀어. 우리 몇 명인데.
댕댕이 피 오십일 구댕방. 댕댕이 피 오십일 구댕방.
오. 구댕방이요? 확인.
안에 있다 안에 있다 안에 있다.
일 번 방.
잘한다. 그만 녀석.
소리가 막 들려요.